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칠십이 년 쥐띠에게 마음의 평온과 새로운 활력이 깃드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긴 시간 쌓인 일들이 순조롭게 풀리면서 건강과 재물이 함께 따르는 기운이 머뭅니다. 하지만 무심코 지나치면 소중한 기회를 놓치게 될 수 있기에 일상 속 자잘한 걱정과 불안함이 반복되던 분들에게 위로와 방향을 드릴 좋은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신만의 긍정 에너지를 키우는 방법과 행운을 부르는 작은 습관들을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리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함께 성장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럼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불과 흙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내면의 힘과 외부의 현실이 잘 만나 새로운 도약의 기회를 만드는 시기입니다. 특히 칠십이 년생 쥐띠에게는 자신이 가진 내공과 주변 환경의 흐름이 서로 어우러져 견고한 발판 위에 서게 되는 따뜻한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쥐띠의 성향인 지혜롭고 민첩한 면모가 이번 달의 기운과 만나 상황 판단과 실행력이 한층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달의 좋은 점은 쥐띠 본연의 적응력과 슬기를 발휘해 변화무쌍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고 주변과 조화롭게 소통하며 자신의 영역을 넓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 조용히 관찰하는 태도에 밝은 기운이 더해져 사람들 앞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면서 신뢰와 호감을 얻는 때가 될 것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이 가진 재능과 생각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혼자만의 생각에 머무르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면 그 과정에서 미처 몰랐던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특히 새로운 아이디어를 공유하거나 평소 접하지 않았던 분야에 도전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월에 쥐띠에게 찾아올 좋은 일은 그동안 미뤄두었던 계획들이 서서히 빛을 보기 시작하는 것으로 꾸준한 노력과 기다림이 결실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도 원활해지니 공동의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면 예상보다 큰 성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평소에 별로 주목하지 않았던 작은 변화들이 갑자기 크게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소소한 인연이나 작은 정보가 곧 커다란 도약의 열쇠가 되어버릴 수 있으니 평소와 다른 새로운 흐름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신중함이나 망설임으로 인해 기회를 놓치는 점입니다. 변화가 빠른 시기인 만큼 때로는 직감과 용기를 믿고 한 발 앞으로 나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소극적인 자세보다는 열린 마음과 적극적인 태도로 변화와 기회를 맞이하는 것이 이번 달 쥐띠에게 더욱 큰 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을사년 시월은 병술달의 따뜻한 불기운과 집중력을 나타내는 기운이 어우러져 칠십이 년 쥐띠분들에게는 새로운 재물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이달은 불과 흙의 힘이 조화를 이루면서 재물에 관한 여러 기회가 늘어나는 때인데 특히 쥐띠의 물 기운과 병술달의 화토 기운이 만나 서로를 돕기 때문에 기존에 시작한 일들이 좀 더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달의 흐름과 쥐띠의 특징이 잘 맞아떨어져 재물운이 상승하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게 됩니다. 쥐띠는 원래 민첩하고 지혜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이번 달은 그 기질의 집중력과 계획성이 더해져 재정 관리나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심한 관찰력과 판단력이 필요한 재테크나 새로운 사업 구상에 있어 달의 에너지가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자신의 경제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자제하는 것입니다. 병술의 기운은 활동적이지만 때로는 급한 결정을 부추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는 것이 재물운을 극대화하는 길입니다. 또한 재정 관련 서류나 계약서 등을 다시 한번 정확히 검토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며 이는 뜻하지 않은 손해를 막고 기회를 잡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달 쥐띠분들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들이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서 소정의 경제적 보상을 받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원활해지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투자자나 협력자가 나타날 수 있으며 이는 재물의 흐름을 더욱 풍성하게 만듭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달이 쥐띠의 기본 기운과 잘 맞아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쥐띠분들에게 신뢰와 도움을 보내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보다 갑작스럽게 확장되는 경제적 기회나 새로운 돈줄이 생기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예상치 않은 투자 제안이나 금전적인 제휴 요청이 들어오는 경우인데 이때는 자신의 직감과 더불어 신중한 판단을 병행해 좋은 기회를 확실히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신호가 올 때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주변 조언을 활용하면 재물운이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일은 지나친 욕심이나 충동적인 지출입니다. 불기운이 강한 이달은 때로 마음을 급하게 만들어 충동적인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돈을 쓸 때는 꼭 계획과 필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급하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 재산을 지키는 길이 됩니다. 지나친 욕심은 되려 기운의 균형을 깰 수 있지만 차분하게 본인의 재정을 다스리면 좋은 흐름으로 바뀌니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월은 사주에서 불과 흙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움직임에 활력을 더해주는 시기입니다. 쥐띠분들의 기본적인 물의 성질과도 잘 맞아서 뜻밖의 좋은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이 달의 기운은 술의 흙 기운과 병의 불 기운이 만나 새로운 변화의 불씨를 지피는 역할을 하기에 쥐띠로 태어난 분들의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쥐띠는 원래 민첩하고 실리적인 성향이 강한 띠인데 이번 달은 그 특성이 더욱 빛을 발하는 한편 자신만의 작은 아이디어가 예상치 못한 이익으로 연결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쥐띠분들은 이 달에 자신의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지혜를 발휘하여 지나친 욕심보다는 현실적인 목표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때 반드시 해야 할 일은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하면서 도움이나 조언을 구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해결하려 하기보다 상황을 공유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모으는 것이 열쇠가 될 것입니다. 특히 이달에는 새로운 금전적 기회나 투자처가 눈에 들어올 수 있는데 잘 검토하고 준비한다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좋은 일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지원금을 받는 경우가 생겨 그로 인해 경제적인 부담이 크게 완화되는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욱이 꼭 주목해야 할 대박 신호는 새로운 인간관계에서 갑작스러운 도움의 손길이나 뜻밖의 협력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이 신호를 발견한다면 기회를 잡는 데 전력을 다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신중함에 머무르면서 기회를 미루거나 변화에 대한 두려움으로 움츠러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으며 작은 도전이 미래에 더 큰 번영을 만들어준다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월은 땅의 기운과 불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는 달로 쥐띠에게는 활기를 북돋아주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도움이 되는 풍수용품 세 가지는 첫째, 반짝이는 금빛 장식품입니다. 금빛은 부와 재물을 상징해서 집안이나 사무실에 두면 재물이 모이고 흐름이 좋아집니다. 둘째, 물을 담은 투명한 그릇이나 작은 분수대입니다. 물은 재물의 근원이라 불리우며 특히 쥐띠와 어울리는 물의 기운으로 재정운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셋째, 작은 나무 화분입니다. 시월은 땅과 불이 강한 달이지만 나무의 기운이 균형을 잡아주어 변화와 성장을 돕습니다. 이 세 가지 풍수용품은 각각 금, 수, 목의 기운을 불러와 금전운을 탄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달 쥐띠에게 특히 좋은 점은 자신의 능력을 자연스럽게 발휘할 기회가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을사년과 병술월의 불과 땅 기운이 쥐띠가 타고난 물의 에너지를 적절히 자극하여 평소 감춰왔던 지혜와 추진력이 빛을 발하게 하는 시기입니다. 또한 쥐띠 특유의 민첩성에 더해 각종 정보 처리 능력이 높아져 재물을 모으고 활용하는 데 유리해집니다. 이달은 주변 사람들과의 거래나 협력에서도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므로 대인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신뢰와 기회가 따라오는 시점입니다. 풍수용품으로 채운 공간에서 심신의 안정도 더해지니 마음이 차분해지고 결정력도 향상되어 좋은 투자와 소비가 저절로 이어집니다. 시월은 재물을 끌어들이는 운이 흐르는 때이니 이 좋은 기운을 잡아 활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금빛 장식품은 집중력과 의욕을 높여주고 투명한 물그릇이나 분수대는 재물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작은 나무 화분은 땅의 기운과 조화를 이루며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이처럼 시월 한 달은 쥐띠에게 금전적으로 풍성함을 가져다주는 달이니 풍수용품을 통해 그 에너지를 키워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칠십이 년생 쥐띠의 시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월의 흐름 속에서는 밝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붉은 빛과 안정감을 주는 갈색이 특히 좋습니다. 붉은 빛은 활기와 열정을 상징하여 새롭게 시작하는 일에 힘을 더해주고 재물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갈색은 땅의 기운을 담아내어 참을성과 꾸준함을 북돋아주기 때문에 자산을 지키고 키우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칠십이 년생 쥐띠분들은 원래 근면하고 똑똑한 성향을 지니고 계시는데 시월에는 을사해의 기운과 병술달의 힘이 만나 새로운 재정적 기회가 자연스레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특히 쥐띠분의 물기운과 해의 물기운이 조화를 이루면서 복잡했던 금전적인 문제들이 한결 수월해지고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평소보다 재물에 대한 감각이 예민해지고 좋은 투자나 절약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들이 많아집니다. 또 사람들과의 교류에서 좋은 금전운이 따르는 점도 눈여겨볼 부분으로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예상보다 큰 도움이 되어 재물의 흐름이 원활해집니다. 병술달의 금기운이 쥐띠분들의 토기운과 은근히 어우러져 재테크나 사업에 있어 신중하지만 확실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따라서 이번 달은 조급해하지 말고 차분한 마음으로 재물 관리에 집중하기에 좋은 시기이며 작은 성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큰 이익으로 돌아옵니다. 붉은 빛과 갈색을 생활 속에 적절히 활용하시면 운이 더욱 활짝 열리고 금전적인 안정을 이루는데 긍정적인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